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인테리어 맛집으로 소문난 시공사에서 만든 아파트 현장인데요. 한눈에 봐도 예쁘다는 걸 느끼게 해줄 만큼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집입니다. 일억 할인된 분양가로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 되어서 담아왔는데요. 자주식 주차도 백이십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. 소사역, 소새울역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 현장이고 버스 정류장도 도보 일 분이면 갈 수 있어서 이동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초중고등학교도 인접해 있어서 학세권이 형성되어 있고요. 재래시장도 근처에 있어서 생활인프라 아주 훌륭합니다. 시스템 에어컨 네 대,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, 식기세척기, 실링팬, 광파 오븐, 팬트리장, 수납장 등 옵션도 풍부하게 드리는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자세한 분양가 문의는 매물번호와 함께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세요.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